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 국방부가 최근 한반도에서 진행된 미한 특전사 훈련 영상을 공개하면서 언론 등에서는 이 참수작전의 일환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국방부는 이런 식의 보도는 매우 무책임하고 위험하다고 일축했습니다. 첫 소식 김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낙하산 여럿이 공중에서 떨어집니다. 성조기와 태극기 마크를 방탄 헬멧에 부착한 미한 특전사 대원들이 총기를 겨누며 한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른 사진에는 하얀 옷을 입은 인물을 포박해 나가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미한 특전사가 지난 팔월부터 십일월 사이 군산 등 한반도에서 진행한 연합훈련 모습입니다. 미 국방부가 지난 십육일 국방영상정보 배포 시스템을 통해 관련 사진 열두 장을 공개했습니다. 국방부 홈페이지에는 훈련 내용을 담은 영상도 함께 공개했는데 지금은 삭제됐습니다. 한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번 훈련 공개가 북한군 수뇌부를 제거하는 참수작전 등 군사적 대응에 나설 수 있다는 경고를 보낸 것으로 분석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미 국방부 관계자는 이십삼일 이와 관련한 브이오에이 질문에 관련 보도는 터무니없다고 일축했습니다. 미 국방부가 이 같은 훈련을 진행했다거나 자신들의 디지털 플랫폼에 이 같은 종류의 영상이 있었다는 주장은 터무니없다는 설명입니다. 나아가 이 같은 보도는 잘못됐을 뿐 아니라 무책임하며 완전히 위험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부는 당초 게시했던 훈련 영상을 이후 삭제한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훈련 장면을 참수 훈련으로 단정짓고 북한 정권에 보내는 경고라는 일각의 해석에 대해선 명확하게 선을 그은 겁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동현입니다.
북한과 외부 세계를 잇는 주요 교통편인 항공기와 선박의 운항이 예년에 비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북한이 중국 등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제재 여파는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항공기의 위치 정보를 기록하는 플라이 레이더 이십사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북한 고려항공의 운항 횟수는 팔백구십이 회입니다. 이천십팔 년 전체 운항 횟수인 구백육십사 회보다는 약 칠십 회 낮은 수치로 전체적인 고려항공의 운항이 줄어들었음을 의미합니다. 고려항공은 올해 들어 다롄과 마카오, 진안 등 새로운 취항지로 향하는 모습이 관측됐습니다. 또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운항 횟수를 놓고 볼 때 전년도에 비해 약 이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다롄과 진안 노선이 사실상 팔월을 끝으로 중단됐고 기존에 활발했던 셰냥 노선도 중단되면서 전체적인 운항 횟수 감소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북한 선박의 운항 횟수도 예년에 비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브이오에이가 선박의 안전검사를 실시하는 아태지역 항만국 통제위원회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해 안전검사를 받은 북한 선적 선박은 중복검사를 제외하면 오십 척입니다. 지난해 총 칠십팔 척의 북한 선박들이 해외 항구에서 검사를 받은 점을 토대로 본다면 올해 운항률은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겁니다. 앞서 북한 선박들은 국제사회 제재가 본격화되기 이전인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까지만 해도 해외 항구에서 검사를 받은 횟수가 이백사십에서 이백칠십여 회에 달했습니다. 한편 올해 북한 선박에 검사를 실시한 나라는 중국과 러시아 단 두 곳에 불과했습니다. 이 중 러시아에서 스물아홉 차례 검사가 이뤄져 스물한 차례의 중국보다 더 많았습니다. 제재 이전까지만 해도 북한 선박은 중국에서 검사를 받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지만 중국으로 향하던 물품 상당수가 금수 품목으로 지정되면서 러시아 비중이 더 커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북한을 오고 가는 항공과 선박의 운항 추이는 국제사회 제재 이행 정도를 엿볼 수 있는 상징적 지표입니다. 북한의 주요 교역 상대인 중국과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제재 완화 목소리를 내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변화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북한 노동자 송환 시한 이십이일 이후에도 일부 나라에서는 북한 노동자들이 여전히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프리카 세네갈 현지 소식통은 이십삼일 브이오에이에 세네갈 내 북한 노동자들의 송환과 관련해 새로운 움직임이 포착된 것은 없다며 이들이 계속해서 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은 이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고려항공편으로 북한 노동자들로 추정되는 인원 삼십여 명이 입국하는 모습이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니케이 신문도 이날 시한을 넘긴 채 영업을 이어가고 있는 베이징 내 한 북한 식당의 직원이 귀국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십삼일 정상회담을 하고 한반도 비핵화와 북한 문제 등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중일 정상회담 참석차 중국을 방문 중인 아베 총리는 이십삼일 베이징에서 시 주석과 회담을 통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양국 간 협력과 대북 유엔 안보리 결의의 완전한 이행의 중요성에 대해 인식을 같이 했다고 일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또 이번 회담에서 시 주석은 아베 총리에게 중국과 러시아가 제안하고 있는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한 지지를 촉구했으며 아베 총리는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 조기 해결에 대한 지지를 시 주석에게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올해 미북 정상은 하노이와 판문점에서 두 차례 만남을 가졌지만 협상의 진전을 이루지 못하며 장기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반도에서 머지않아 이천십칠 년과 같은 위기 사태가 재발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한반도, 올 한해 미북 협상을 이현철 기자가 되짚어봤습니다.
역사적인 싱가포르 정상회담에도 불구하고 교착 상태에서 새해를 시작한 이천십구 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신년사에서 새로운 길을 경고하면서도 대화 재개 의지를 밝혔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언제든 또다시 미국 대통령과 마주 앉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 차 미북 정상회담 공식화로 화답했습니다.
Chairman Kim and I will meet again on February twenty-seventh and twenty-eighth in Vietnam.
하지만 베트남 하노이에서 약 팔 개월 만에 다시 만난 두 정상은 아무런 합의 없이 헤어졌습니다.
Basically, uh, they wanted the sanctions lifted in their entirety, and we couldn't do that.
하노이 결렬 이후 침묵하던 김 위원장은 사월 미국의 새로운 접근법을 요구하면서 연말 시한을 못 박았습니다.
올해 말까지는 인내심을 갖고 미국의 용단을 기다려볼 것이지만 지난번처럼 좋은 기회를 다시 얻기는 분명 힘들 것입니다.
또 오월부터는 단거리 미사일들을 발사하며 무력 시위도 이어갔습니다. 교착 상태 돌파구를 마련한 것은 두 정상의 친서였습니다. 싱가포르 정상회담 일 주년을 맞아 주고받은 친서는 유월 삼십일 역사적인 사상 첫 남북미 정상 간 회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각하께서 한 발자국 건너시면 사상 처음으로 우리 땅을 밟으시는 미국 대통령이 되십니다.
두 정상은 수준의 실무협상 재개를 합의했지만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양측은 가까스로 시월 오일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실무협상을 열었지만 결렬로 끝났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유연한 접근과 새로운 방법, 창발적인 해결책을 시사하며 기대감을 한껏 부풀게 하였으나 아무것도 들고 나오지 않았으며.
그러나 미 국무부는 북한과 좋은 논의를 했다며 다시 만날 것을 제안했지만 북한은 대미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최근에는 동창리 서해 발사장에서 중대한 시험을 했다며 도발 수위를 높였습니다. 미국은 안보리 회의 소집으로 대응했지만 대화 의지도 거듭 밝혔습니다. 이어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 특별대표는 한국을 찾아 북한에 공개적으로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Let me speak directly to our counterparts in North Korea. We are here And you know how to reach us.
그러나 북한은 비건 대표의 대화 제의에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전현직 관리들과 전문가들은 북한이 협상 시한으로 정한 연말을 전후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는 등 도발에 나설 것으로 전망하면서 새해부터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북한이 사우스다코타주 정부 컴퓨터 네트워크에 대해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총 백사십이 차례 해킹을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스다코타 현지 케이오티에이티비와 케이에스에프비는 이십삼 일 국토안보부 내부 게시물을 인용해 잠정적인 북한 사이버 공격 주체들이 자동화된 스캐닝과 감시 도구를 이용해 국가가 관리하는 네트워크의 해킹을 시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국토안보부가 적발한 해킹 사례 가운데 공격을 받은 열다섯 건은 워너크라이 랜섬웨어 웜바이러스와 연계돼 이뤄졌다고 관리들은 전했습니다. 사우스다코타주 공공안전부의 크레그 프라이스 수석비서는 이십삼 일 북한의 사이버 공격 시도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안보상 구체적인 사례들에 대해 언급하지 않겠다면서도 북한은 사우스다코타주 네트워크 침투에 성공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